누나, 우리 지금 이 학기 됐잖아.
어, 맞아.
한 달 지났는데 너 시공전공 잘 알겠어?
어, 나 아직 잘 모르겠어.
아, 나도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알 사람 없나?
우리 시공전공 동아리 선배들 있잖아.
그치, 선배들 있어. 한번 물어볼까?
아, 좋아. 우리 선배들한테 물어보자.
응.
실내 건축 시공 전공에서는 시공 현장 업무에 필요한 실내 건축 현장 관리, 실내 건축 현장 설계, 실내 건축 공무 세 가지 능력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직무 역량을 배울 수 있어.
어, 디자인연구소 마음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어, 최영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림대학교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어, 실내 건축 시공 코스에서 어, 겸임 교수를 맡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한국 실내 건축가협회에서 상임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 그 힐스테이트 모델하우스에서는 어, 주로 시공만 맡았어요. 설계는 그 스노우에이드라는 디자인 회사 그 김현주 소장님께서 어, 디자인 설계를 진행하셨고, 저희는 어, 그 도면을 가지고 어, 이렇게 어, 외부와 내부를 모델하우스를 어, 시공을 주로 전담해서 어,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좀 출퇴근이 자유롭지 못한다는 거, 어, 그게 조금 뭐 일반적으로 힘들다 볼 수 있고, 작게는 한 삼십 가지에서 오십 가지가 되는데, 그런 다양한 공정들을 그 관리를 하면서 끝까지 마감할 때까지 잘 체크해 나가는 거가 상당히 좀 중요하고 좀 어렵긴 해요. 장점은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벽이 세워지고 구조물이 세워지고 이제 이쁜 등이 달리고 마감이 딱 됐을 때 상당히 보람을 느끼는 거, 어, 그거는 이제 이 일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오히려 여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시공 현장 가면은 오히려 꼼꼼하게 마감 잘 봐요. 음. 그래서 갈수록, 어, 여자분들의 그 시공 담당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대림대학교 실내건축 시공코스 영원한 화이팅!
음, 시공전공이 이런 거구나.
이제 시공 전공에서 뭘 하는지 잘 알게 됐어요.